안녕하세요. 제가 또 빈티지 샵을 다녀왔어요. 그래서인지 행복해 보이네요. 이번 빈티지 샵은 규모가 꽤 커서 이쁜 것들 위주로 제가 찍어왔어요. 그럼 같이 빈티지 샵을 투어해 보겠습니다. 매장 입구부터 이쁜 게 있어서 자세히 봤더니 굉장히 아기자기한 향수병이었어요. 이쪽에는 유리 제품들만 모여 있었어요. 특히 저 flower 패턴의 화병과 촛대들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공간은 어떤 테마로 이쁘게 꾸며져 있기보다는 이것저것 물건들이 그냥 진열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 공간은 테마를 정해놓고 작정하고 꾸며진 공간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꾸며진 공간에서 물건들을 보는 게 더 재미있고 즐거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러한 공간에서 더 이쁜 것들을 발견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노랑이 코너 옆에는 약간의 red와 초록이 코너가 있어요. 이 코너 역시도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저 선반 위에 놓여진 빈티지한 느낌의 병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냅두고 왔는데 쭈쭈쭈. 이쪽 코너는 보시는 것처럼 빈티지한 그림들, 가구 제품, 조명들이 있는 공간이었어요.
Show me the ring and I'll jump right through. I used to.
이렇게 매장 안에서도 컨트리 팝이 흘러나오고 있어서 정말 빈티지 샵 온 느낌이 나더라고요.
I used to.
복도에도 물건들이 나와 진열되어 있는 것처럼 볼 게 정말 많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걸을 때마다 삐그덕삐그덕 거리는 wood cracking 소리를 굉장히 좋아해요. 너무 귀엽고 예뻐서 봤더니 바늘을 보관하는 통 같은 거였어요. 이 공간을 둘러보면 사슴 모형도 있었고 부엉이, 지구본 등 진열되어 있는 상품들을 보면 이 공간의 빈티지 샵 주인은 약간 탐험가 스타일이신 것 같더라고요. 이 공간은 앞의 공간과는 상반된 여성여성한 느낌의 공간이었어요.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화려한 색감의 아이템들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여기까지가 매장 투어 영상이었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유리로 된 creamer예요. 제가 다른 데 구경하고 있을 때 남편이 모양이 이쁘다며 직접 골라온 건데 이쁘더라고요. 이건 에스프레소 샷잔용으로 딱이라며 남편이 골라온 건데요. 디자인이 딱 그 오백 씨씨 맥주잔을 작게 만들어 놓은 컵이더라고요. 이 접시는 구경하다가 발견했는데 진짜 보자마자 이뻐서 딱 이거다 싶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로얄 콜든이라는 브랜드를 검색해보니 이 브랜드는 이제 더 이상 판매하지 않고 있대요. 그리고 접시 밑에 골드 크라운 왕관이랑 브랜드명이 꼭 있어야지 진품이라던데 제 거 다 확인해보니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행복했어요. 이건 제가 같은 브랜드의 다른 디자인으로 있는데 이 사이즈는 반찬 그릇으로 하면 딱일 것 같아서 사왔어요. 이건 맨 마지막에 계산하러 가면서 눈에 띈 접시였어요. 접시 밑에 브랜드명은 없더라고요. 밀크 글라스의 색감과 골드 테두리의 조합이 너무 이쁜 디자인이라서 구매했습니다.
영수증도 버리고 빈티지 숍에 다녀온 지 한 이 주 정도가 됐기 때문에 가격이 정확하게 기억이 나질 않지만 대략 토탈 오십 불 정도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